피벗 테이블이 있고 네 개의 값 필드가 있습니다. 날짜인데 표시 형식이 일반이라서 이렇게 나옵니다. 이거를 다 날짜 형식으로 바꿔보겠습니다. 음, 닫고 브이비에이의 Sendkeys로 또 할 겁니다. 단축키를 쓸 수 있어야 되니까 팝업 메뉴 나오게 하는 단축키가 Shift 에프 십이에요. 그리고 세 번째는 필드 표시 형식 T, 그 다음에 탭키 누르고 아래 방향키 하나 둘 셋 넷 엔터 팡. 자, 됐습니다. 이거를 Sendkeys로 코딩을 해보겠습니다. 맨 먼저 Shift가 플러스니까 에프 십은 중괄호 안에 이렇게 입력하고 그 다음에 T 그리고 탭을 누른 다음에 아래 방향키가 다운이에요. 이걸 네 번 했습니다. 그리고 엔터 쳤습니다. 네, 다 한 겁니다. 선택을 하고 누르면 되겠습니다. 컨트롤 Z, Z, Z. 선택을 이렇게 다 한 다음에 누르면 활성셀에만 적용됩니다. 엔터 치거나 탭키를 누르면 활성셀의 위치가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또 누르면 또 누르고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이거를 한 번에 네 개를 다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? 바로 이거를 네 번 쓰면 되겠습니다. 근데 엔터 쳐서 셀 포인터 이동시켜야 되니까 셀 포인터가 활성셀이에요. 활성셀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선택을 하고 누르면 한 번에 네 개를 다 하는 거죠. 자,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